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빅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구간을 이탈을 하고 나와서 이 하단부에서 지금 한번 상승이 나왔는데, 여기서 보셔야 될 게 일전에 여기서 지지를 맞고 올려줬기 때문에 여러 번 다 올려줬죠. 그렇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이 구간을 이탈을 하더라도 이 위에서 마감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단기간에 지금 일단 올라와줬기 때문에 연속적으로 내일까지 일단 캔들이 여기 위에서 버틴다면 저는 한 파동 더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만약에 여기 구간을 내일 이탈을 한다면 한 번 더 여기 구간을 retest 할 가능성이 높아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100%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